방송인 박지윤 씨가 최동석 씨와 이혼 조정 중인 가운데 박지윤 씨가 여성 A씨를 상간녀로 지목, 손해배상 소송을 진행 중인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박지윤 씨는 지난 6월 A씨를 상대로 제주지방법원에 소장을 접수했고 이와 관련한 2차 변론기일은 10월 29일 진행될 예정입니다. KBS 아나운서 30기 입사 동기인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는 사내연애로 사랑을 키워왔습니다. 2009년 11월 결혼한 이들은 결혼 14년 만에 파경을 맞았습니다. 지난해 10월 박지윤 씨는 법률 대리인을 통해 이혼 조정을 접수했습니다. 양측이 양육권 분쟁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박지윤 씨가 상간녀로 지목한 A씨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소송 결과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최동석 씨는 상간녀 소송과 관련해 지인 A씨가 소송을 당한 것은 맞지만 결혼 생활 중 위법한 일은 절대 없었다라고 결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최동석 씨의 측근에 따르면 최동석 씨와 A씨는 원래부터 알고 지낸 사이가 아닌 올해 2월 알게 된 사이라는 설명인데요. 즉 박지윤 씨와 최동석 씨의 결혼이 파탄난 이후 알게 된 사이라는 것이죠. 진실은 법정에서 밝히고 법원의 판단은 투명하게 공개할 것이라는 최동석 씨의 입장이 법원에서 증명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